8월 2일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, 오늘은 33장 영화 한 편에서 10억을 찾아라 낭독하겠습니다. 옛날에는 뜻을 세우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자기 생활권 너머를 엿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영국인 작가 웰즈는 어릴 때 어머니가 상류층 집에서 가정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류 생활을 엿볼 수 있었고 자신도 그렇게 살고 싶어 했기 때문에 성취했습니다. 그가 상류 사유를 엿볼 기회가 없었다면 구체적인 소망을 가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오늘날 사람들의 생활이 날로 향상되어가는 하나의 원인도 텔레비전이라는 매체가 있어서 다른 사람의 생활을 엿볼 수 있고 그것이 사람의 발전 욕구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. 어차피 남 흉내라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현실에 안주하며 궁핍하게 사는 사람의 숫자를 줄인 점에서는 진보라는 차원에서 하나의 원동력이 된 것은 분명합니다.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를 들면 영화 마이 페어 레이디의 경우 가난한 소녀가 영화를 보고 자기도 세련된 소녀가 되려고 결심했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? 그 영화에서 일라이자라는 소녀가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품위 있는 말을 배우고 예절 바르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고 소녀도 그런 여성이 된다면 멋있는 결혼 상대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한편 어떤 남학생은 그 영화를 보고 하긴즈 교수처럼 멋진 서재를 가진 학자가 되려고 결심했다고 합시다. 그렇다면 그 서재처럼 천장까지 닿는 책장이 있는 곳에서 연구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머리에 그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. 자기의 눈으로 한번 봤으니까 다시 상상하기란 쉬운 일이겠죠. 저는 그 영화를 보고 뜻을 세워 결국 천장까지 닿는 높은 책장에 책이 가득 꽂힌 서재를 갖추고 자기 목적을 달성한 젊은 학자를 알고 있습니다. 오늘의 5분 명상, 영화는 그 자체가 하나의 세계를 제공해 줌으로써 소망을 구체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오늘 8월 2일 화요일입니다. 밖에 날씨가 좀 무덥고 흐리긴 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을 활기차게 신나게 오늘도 여러분의 목적 의식을 향해서, 여러분의 소망과 꿈을 향해서 행진하시기 바랍니다. 행진 또 행진입니다. 감사합니다.